네, 안녕하세요. 신학의 문을 두드리고 신학을 이야기하는 신학톡톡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신학사상 이백십 호에 기재된 논문입니다. 혐오의 신경인문학, 혐오를 넘어서 연민으로입니다. 저자는 한신대학교 종교와과학센터 연구교수이신 김성호 박사님이십니다. 네, 먼저 이 논문에 대한 내용을 어, 설명해 주시겠습니까?
네, 이 논문은 그 현대 사회에 만연하고 있는 이 혐오 문제를 다층, 다층적으로 분석하고 있는 논문입니다. 그 혐오를 단순하게 없애버려야 하는 그 부정적인 감정으로만 보지 않고 혐오가 어떻게 생겨났으며 또 우리의 뇌에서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, 그리고 철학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진화론과 또 신경생물학, 현상학, 신학 등 다양한 학문 분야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. 아, 이 논문의 핵심 메시지는 그 혐오의 극복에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. 저자는 이 혐오를 완전히 제거하려는 시도는 오히려 위험한 시도라고 주장하면서 혐오에 대한 대안으로서 연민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예, 연민에 대한 그 마사 누스바움의 이론을 소개하면서 그 중에서 나와 타자의 공동 취약성이라는 부분에 주목하여서 또 신학과 레비나스와의 대화를 시도하고 있기도, 시도하는 또 논문입니다.
네, 그렇다면 신경 생물학에서는 이 혐오와 편견이 우리 뇌에서 어떻게 작동한다고 네. 설명하고 있습니까?
네, 그, 그 에프엠알아이를 이용한 그 뇌의 영상을 찍는 그 연구 어, 결과들을 보면 그 혐오를 느낄 때 이제 뇌 섬엽이라는 부위가 활성화됩니다. 이 뇌 섬엽은 어, 그런데 이러한 음, 단순한 신체적인 혐오만을 처리하는 곳이 아니고 어, 주입된, 음, 되고 있, 주입되는 그 정보로부터 또 학습하는 어, 영역이기 때문에 편견에 따라서 이제 작동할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우리가 어떤 인종이나 집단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인 학습을 하였다면 그들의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이 뇌 섬엽을 통해 혐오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죠. 또한 이 뇌 섬엽이 그 두려움을 담당하고 있는 그 편도체와 함께 작용하게 되면 어, 나와 다른 집단의 사람들이 위협적이고 또 역겹고 때로는 함께할 가치가 없는 존재로 인식될 수도 있다고 어, 말합니다. 어, 한편 그 이러한 현상은 그 선천적인 것이 아니라 사회문화적인 산물이라는 점에서, 그리고 뇌가소성의 원리에 의해 뇌 또한 경험과 환경에 따라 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러한 편견에 의한 자동적인 뇌 반응도 또 바뀔 수 있다는 점 역시 지적하고 있습니다.
네, 편견을 갖는 것 어떻게 보면 위험할 수도 있고 또 네, 네.
네. 혐오와 연결되어 있습니다. 네, 네, 그렇습니다.
혐오와 자연스럽게 또 연결되는 어, 지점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됐는데, 어, 그렇다면 혐오에 대한 어떤 대안으로서 어, 연민을 제시하고 있고 또 공동의 취약성의 어떤 개념을 이렇게 제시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?
네, 네. 그 공동의 취약성이라는 그 개념은 그 마사 누스바움이 제시하고 있는 그 연민의 인지적인 요소, 어, 이건 아리스토텔레스의 연민에 대한 이론으로부터 빌려온 내용인데요. 그 요소 중에 하나로서 음, 우리 모두가 고통에 취약하다라는 사실을 인지하는 것을 말합니다. 네, 누스바움은 그 이러한 그 공동 취약성에 대한 인지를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 타자에게까지 확장하고 있는데요. 또 신들 또한 연민의 고통을 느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저자는 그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을 제안하고 있는 몰트만, 그리고 자신을 십자가로 추방하시는 무력하고 약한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본회퍼의 신학처럼 음, 고통받고 연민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언급한 이 신학자들과 이 누스바움의 이론이 서로 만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특히 프랑스의 철학자 레비나스 또한 상처받기 쉬움, 즉 취약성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데요. 이 취약성은 타자에 대한 책임으로 연민을 가능하게 하는 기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레비나스에게 연민은 그 단순한 감정이 아니고 타자를 위한 책임으로 드러납니다. 또한 레비나스는 이 상처받기 쉬움을 타자의 고통에 대한 고통이며 또 대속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. 즉 타자의 고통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위해 행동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고 참된 인간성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죠.
네, 어떻게 보면 이 시대에 상당한 의미를 줄 것 같은데 어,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신학적 의미 네. 한번 살펴봐 주시겠습니까?
네, 오늘날 한국교회는 그 자신의 교리와 그 신념에 반하는 어떤 사회적 현상이나 그런 집단에 대한 그 혐오의 표현을 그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. 아, 이러한 배경에는 그 앞서 살펴본 그 여러 생물학적 원인과 함께 타자의 고통에 대해서 무관심한, 그리고 어, 타자에 대한 편견이 자리 잡고 있다고 할 수 있죠. 하지만 그 기독교의 하나님은 여러 신학자의 연구에서처럼 인간에 대해서 부단한 연민을 느끼고 있으며, 또 우리는 이러한 그 연민과 취약성의 절정을 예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신학사상 이백십 호와 온라인을 통해서 본 논문에서 제시하는 그 혐오의 현상을 자세히 살펴보시고 한국교회와 또 우리 사회에 가득한 이 혐오와 갈등을 극복할 수 있는 타자에 대한 연민, 또 이웃사랑의 길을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, 우리가 일반적으로도 편견을 깨야 된다 이런 말들 많이 하는데 어, 실질적으로 어, 편견을 깨고 편견을 극복하는 방법들을 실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, 네, 이 논문을 통해서 어, 편견 너머에 있는 삶을 우리가 좀 더 꿈꾸고 같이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흥미롭고 의미 있는 논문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